시작을 해볼게요. 엉덩이를 살짝 뒤로 한번 뺐다가 내려주세요. 척추를 마디마디를 세워주면서 잠깐 눈은 감고 열린 가슴, 부드러운 어깨, 숨을 코로 들여옵니다. 또 코로 숨을 내쉽니다. 나의 숨을 통해 오늘의 나의 몸의 컨디션을 먼저 느껴보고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 오늘의 나의 감정도 한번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오늘 수련의 호흡은 교호호흡 나디 쇼다나로 시작을 할게요. 자, 왼손 여러분 엄지집게를 맞닿아서 무릎에 얹습니다. 오른손을 얼굴 앞쪽에 데려오세요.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구부립니다. 2, 3번 구부리고요. 자, 엄지손가락이 오른코를 막고 열 거예요. 네 번째 약지가 왼쪽 코를 담당할 거예요. 엄지와 약지를 이렇게 교대로 왔다 갔다 쓸 겁니다. 왼쪽으로 숨을 마신 후에 오른쪽으로 내보내고요. 오른쪽으로 마셨다가 왼쪽으로 내보낼 거예요. 교대로 호흡, 교호호흡, 나디 쇼다나. 나디는 에너지가 흘러가는 길을 나디라고 하고요. 쇼다나는 정화예요. 좌뇌, 우뇌, 오른쪽과 왼쪽, 음과 양의 디톡스, 정화. 네, 시작하겠습니다. 허리 세워주며 눈 감고 먼저 양쪽 코로 마실게요. 내쉽니다. 오른쪽 코를 막은 후에 왼쪽으로만 마셔보세요. 왼쪽으로 내쉬어보세요. 왼쪽을 막고 오른쪽으로 마셔봅니다. 오른쪽 내쉽니다. 시작할게요. 오른쪽 막아서 왼쪽으로 마신 후에 왼쪽을 막고 오른쪽으로 내쉽니다. 오른쪽으로 마시고 막고 왼쪽으로 내쉽니다. 왼쪽 inhale, 오른쪽 exhale, 오른쪽 inhale, 왼쪽 exhale. 스스로 나디 쇼다나를 진행하겠습니다.
우리의 좌뇌는 오른쪽의 몸을 다스려요. 이성의 영역, 교감신경, 태양의 에너지, 합리적인 판단을 담당합니다. 우리의 우뇌는 왼쪽의 몸을 다스립니다. 감성지수, 공감능력, 창의력, 여성성, 달의 에너지. 나의 업무의 방향에 따라 또 나의 타고난 성향에 따라 우리는 조금씩 교감이나 부교감, 좌뇌와 우뇌 쪽으로 조금씩 더 치우쳐 있기도 합니다. 이 교호흡을 통해 자신의 몸의 호흡을 통해 스스로를 알고 부족한 건 채우고 넘치는 건 덜어내며 균형을 향해서 오늘의 요가 호흡 나디 쇼다나 진행하고 있어요. 왼쪽 코로 마지막 숨이 나가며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양쪽 코로 숨을 쉬며 교호 후에 몸, 마음 컨디션을 다시 확인합니다. 자, 첫 번째 인요가 자세, 우리 발가락 스트레칭에서부터 시작할게요. 자, 무릎을 앞쪽에 구부려 주고요. 발끝을 세워볼게요. 손 허벅지 왔다 갔다 좌우 골반 엉덩이 흔들어 주며 발가락 10개를 다 풀어주세요. 자, 이제 발가락 10개 힘주고 뒤꿈치를 잘 모으고요. 허리를 세워주세요. 두 팔입니다. 마시며 위로 들어요. 반대 팔꿈치를 잡을게요. 겨드랑이를 열어주고 어깨 힘 뺍니다. 눈 감고 호흡하며 지금으로부터 3분 머물 겁니다. 수련의 타겟 신체 부위는 우리의 발가락입니다. 우리의 발가락은 장기의 에너지, 기가 흘러가는 혈자리들이 시작되거나 끝나는 지점들이 있어요. 엄지 발가락을 따라서 비장과 간경락이 흘러갑니다.
두 번째 발가락에서 위장 경락이 흘러갑니다. 세 번째 발가락은 혈자리가 없고요. 네 번째 발끝은 담경락, 새끼 발가락은 방광경락, 그리고 발바닥의 앞쪽은 신장 경락이 시작되는 지점이 있어요. 토 스트레칭을 통해서 해당 장기의 에너지가 잘 흘러가고 몸의 안쪽 허벅지 내전근과 몸의 바깥 종아리와 허벅지 골반 측면 근육, 허벅지 무릎의 앞쪽 면과 허벅지 뒤의 햄스트링까지 나의 허벅지의 둘레를 따라 앞뒤, 안쪽, 바깥쪽 근육들도 같이 균형을 찾게 돼요. 두 팔을 뒤로 풀어 열중쉬하듯 손이 반대 팔꿈치 쪽을 살짝 잡아서요. 쇄골을 옆으로 길게 하고 팔뚝이 허리 요추를 밀어내서 우리의 가슴 쇄골, 등 견갑골, 허리 요추도 같이 느껴보세요. 호흡 머물겠습니다. 깊게 마시고 내쉬고 수련이 진행되면서 자극되는 부위가 어떤 반응이 있는지 지켜봅니다. 세 호흡 더 들숨, 날숨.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양손 매트 앞쪽에 두시고요. 오른쪽에 무릎을 앞쪽에 구부려 보세요. 왼다리를 뒤로 핍니다. 두 번째 자세, swan 자세, 골반 흔들흔들. 우리의 오른쪽에 엉덩이 둔근과 허벅지 바깥 근육, 왼쪽 골반 허벅지 앞쪽에 타겟 지점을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두 팔에 상체를 이렇게 툭 기대해 보세요. 허리 힘 빼실 거고요.
자, 눈 감고 swan 자세에서 우리의 둔근의 허벅지 앞쪽, 허벅지 근육, 뼈에 의도를 두고 유지하겠습니다. 힘 빼고 느리게 숨 쉬고 근육보다는 몸 내부에 있는 뼈와 관절, 근육과 뼈를 이어주는 힘줄, 근육 전체를 연결시키는 근막을 타겟으로 하는 인요가. Sleeping swan으로 상체가 더 아래로 내려갑니다. 살살살 몸을 좀 움직이며 아래로 왼뺨 손등에 두거나 혹은 블럭을 이마 밑에 받쳐도 좋습니다. 볼스터에 기대셔도 괜찮습니다. Sleeping swan에서 조금 더 이어가겠습니다. 서혜부는 우리의 동맥과 정맥이 교차하는 지점이에요. 심장에서 몸의 사지로 가는 동맥과 또 갔던 혈액이 심장으로 되돌아오는 정맥이 연결되는 교차로예요. 서혜부를 잘 풀어주셔야지만 우리가 혈액순환이 잘 되죠. 하체 부종을 완화시키고 우리의 골반 내부에 있는 장기를 튼튼하게 지탱해주고 나의 골반에 억눌려 있던 감정이라던가 무의식에 잠재되어 있던 부정적인 요소들을 바깥쪽으로 배출해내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조용히 호흡하며 1분 정도 더 유지할게요. 들숨, 날숨, 한 호흡 더.
수고하셨습니다. 천천히 일어나셔서요. 몸을 오른쪽으로 살짝 돌려주면서 뒷다리를 데려오세요. 그리고 무릎을 구부려 좌우로 흔들흔들 골반, 무릎 왔다 갔다. 반대쪽 swan 자세, 왼쪽 무릎을 앞에 구부리고요. 오른 다리가 뒤로 갑니다. 왔다 갔다 움직여주며 우리의 몸의 중심부가 서로 얽혀있죠? 얽힌 실타래를 풀듯 살짝 풀어주시고요. 자, 팔에 기대어서 머리를 떨굽니다. 의도하고 나의 체중을 다리 골반으로 가볍게 맡기고 있어요. 우리의 뼈는 건강한 정도의 스트레스를 필요로 합니다. 그 스트레스가 주기적으로 신체에 가해졌을 때 거기에 저항하며 튼튼해지고 또 부드러워져요. 둔근과 허벅지 앞쪽 근육, 관절, 힘줄에서 어떤 자극들이 오는지 있는 그대로 지켜봅니다. 여러분의 현재의 몸의 컨디션이 표현되어지고 있어요. 이제 sleeping swan 아래로 내려갈게요. 조금 더 완전히 체중을 맡겨보고요. 어깨, 목에 힘도 뺍니다. 느린 숨과 함께 들떠있던 마음이나 불안했던 마음들이 잠잠해지고 평온해집니다. 분주했던 스스로에게 쉼을 선물하세요.
잘 쉴 수 있을 때 우리가 또 힘을 내어 잘 앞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세 호흡 더 들숨, 날숨. 아주 천천히 상체 일으켜 올라오세요. 왼쪽으로 기울여 다리 앞으로 천천히 그대로 등을 대어 눕겠습니다. 리바운드 들어갈게요. 자, 두 가지 인요가 포즈, toe 스트레칭과 둔근을 위한 swan 자세를 진행했습니다. 수련의 효과를 느껴보세요.
숨과 함께 손끝 발끝 꼼지락 꼼지락. 자, 천천히 두 손 주먹을 좀 쥐고 기지개, 전신에 힘을 주며 기지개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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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힘 뺍니다. 옆으로 왼쪽으로 돌아 태아처럼 웅크려 주세요. 엄마 뱃속 태아처럼 천천히 일어나며 앉습니다. 반가부좌 수카아사나. 자, 골반을 앞쪽으로 낮추면서 허리 골반 돌려보세요. 반대 방향. 돌아서 손 무릎에 가슴 앞으로 해서 턱을 위로 척추 내쉬며 등 뒤로 배꼽 보고 마시며 가슴 앞으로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합작 마시며 두 팔 위로 내쉬며 크게 원. 손을 모아 가슴에 나마스테하고 눈 감습니다. 열심을 다한 스스로를 칭찬 격려하시고요. 자신에게도 선물도 하나 주세요. 좋아하는 것들로 스스로를 칭찬합니다. 요가 마칠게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 네.